어떤 사람이 성도님들에게 신앙생활이 무엇인가라고 질문하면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저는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 한번 세 번 정도 외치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고백할 때 이걸 다른 말로 설명한다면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나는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영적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것과 동일하다는 거죠. 두 가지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성실하게 살아가면서 재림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은 그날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어떤 분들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인생의 가장 소중한 시간이 언제냐고 물어보시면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그날이라 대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를 믿는 예수님을 만나는 그날, 그분의 품 안에 안기는 그날이 믿음의 사람의 최고의 날임을 믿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가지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재림을 준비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영적 3분 대기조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깨어 있어야 됩니다. 함께 재림을 준비해야 됩니다. 이 네 가지를 가슴에 새기고 믿음으로 재림을 준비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